아, 여러분 정말 이제 C F M M T 모든 순서가 끝이 났습니다. 아, 진짜 아쉽다. 아, 이- 이제야 좀 편해지고 했는데 아, 좀 아쉽다. 아, 여러분 괜찮습니다. 저희 C F M 항상 열려 있고요. 또 다음 만남도 또 이렇게 웃으면서 기쁨으로 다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어, 모든 순서가 끝났고 이제 저희가 단체 사진을 찍을 거예요. 다 같이 일어나서 다 같이 단, 단체 사진 찍고 또 폐회기도 최기영 목사님이 해주시면 해주심으로 C F M M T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네. 아, 총진행 맡은 아, 이번 엠티 총진행이었던 인천대구 C F M 제물포 성서침례교회 네.
기도하고 사진 찍어요. 기도 먼저 하고 사진 찍.
아, 네. 폐회기도 먼저 최기영 목사님이 하시겠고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.